모세의 믿음 8가지 네 번째 시간입니다. 성경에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완벽한 사람들, 율법주의적인 사람들, 허물이 없고 십일조 잘하고 기도시간 잘 지키고 정확하게 살아간 사람들이다. 그랬기 때문에 그들은 많은 사람들을 비난하고 지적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의롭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한다고 하셨다. 사실 외적으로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의롭기란 쉽지 않다. 바리새인의 의보다 더 의롭다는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을 말하는 것이다. 그것은 한마디로 그들과 비교하지 말고 예수님의 의를 나타내라는 것이다. 우리 인간 스스로의 의지만으로는 분명 한계가 있다. 결론적으로 마태복음 5장에서 예수님의 말씀은 의로움은 예수님을 믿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의 역설이다. 우리는 더 의로워져야 한다. 기도의 단계를 둬야 한다. 예수님께서도 기도하실 때 12 제자 중 세 제자만을 데리고 가셨다가 마지막에 세 제자들도 두고 더 깊이 기도하러 나가셨다. 쓰임받는 사람은 남다른 데가 있어야 한다. 남들보다 더 노력하고 헌신하는 부분이 있어야 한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어야 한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너희 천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누가복음 11장 13절. 내가 똑똑하고 잘나서 천국 가는 것이 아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시는 성령, 바로 그 성령님이 좋은 분인데 쓰임받는 사람이 더 좋아해야 할 것이 바로 이 성령님이다. 나는 개인적으로 이 말씀을 참 좋아한다. 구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는데 성령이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영안이 열린다. 성령의 9가지 열매, 성령의 은사가 나타나면 안 되는 것이 없다. 사랑과 희락, 화평과 온유와 양선과 충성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절제가 임하기 때문이다. 이렇듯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좋은 것을 주시면 내가 구원받기 전 좋아했던 것들은 모두 시시해 보이는 것이 당연하다. 하나님의 낙을 누리는 것이 가장 좋아지기 때문이다. 우리는 신앙생활을 해 나가면서 더 좋은 것을 봐야 한다. 그 주인이 이르되 잘하였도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네가 작은 일에 충성하였음에 내가 많은 것으로 네게 맡기리니 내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지어다 하고 마태복음 25장 21절.
예수님의 유명한 달란트 비유에서 그 주인이 착하고 충성된 종에게 얘기하는 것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했다는 칭찬이다. 돈 몇 푼을 더 받고 인정받는 것이 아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최후의 파티는 영생의 복을 받는 그곳에서 열린다. 주인 있는 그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다. 여기 달란트 비유에서 궁극적 축복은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하는 것이다. 우리는 성경이 말하는 즐거움, 영생의 축복, 최후의 파티에 초대받지 못하면 허사다. 마지막 선발에서 탈락하면 모두가 허사인 것이다. 주인의 즐거움에 참여할 때 영원한 생명을 얻는 것이다. 사실 나는 이 말씀을 최근에 깨달았다. 그리스도인은 궁극적으로 영영한 잔치, 영원한 기쁨의 곳, 그곳에 초대받고 내가 천국 잔치에 초대받는 것을 지향해야 한다. 지향하는 방법은 복잡하지 않다. 그것은 이 세상의 돈이나 물질과는 다른 차원의 것으로 비교할 수 없는 즐거움을 붙잡으면 된다. 더 좋아하는 것이 있어야 다른 유혹에 안 빠지는 법이다. 하늘의 것, 성령을 좋아하면 세상의 유혹으로부터 자유로울 수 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선택의 지수를 높여라. 인생에 있어 신앙과 결단은 모두 내 스스로 하는 것이다. 신앙은 결단이다. 결단의 그 순간 나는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으리라. 좁은 길을 가리라. 십자가의 길을 가리라. 순교자의 삶을 살리라. 결정하는 것이다. 그런데 대부분 안락하려 하면 고난이 찾아온다. 그러나 십자가의 길, 순교자의 삶을 결단하면 고난을 이길 수 있다. 좁은 길을 가겠다. 구원의 길을 가겠다. 생명의 길을 가겠다. 복음과 함께 고난을 받겠다고 선포만 해도 자신감이 생기고 하나님의 그 길을 갈 때 감당할 힘과 능력, 지혜 모두를 붙여주신다. 거룩한 결단을 피하려 하면 고난이 더 많은 법이다. 선택에서부터 달라지는 것이다. 십자가의 길을, 고난의 길을 즐기려 결단하면 고난은 이길 수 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더 좋아한 사람이 모세였다. 5. 여기라. 도리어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잠시 제약의 낙을 누리는 것보다 더 좋아하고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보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으니 이는 상주심을 바라봄이라. 히브리서 11장 25절 26절. 여기는 것이 중요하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 황실의 보화보다 큰 재물로 여겼다. 야곱이 20년 동안 처가살이를 할 때도 7년을 수일같이 여겼다.
사랑하는 라헬이 있었기 때문에 7년 14년을 쉬 지냈다. 이 이겼다는 표현은 빌립보서 2장 3절에도 있다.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야고보서 1장 2절에도 이 표현이 나온다. 형제들아, 여러가지 시험을 만나거든 온전히 기쁘게 여겨라. 고린도전서 4장 1절에 하나님의 비밀을 맡은 자로 여길지어다. 여길 때 가능의 문이 열린다. 모세는 그리스도를 위하여 받는 능욕을 애굽의 모든 포화보다 더 큰 재물로 여겼다. 억지로라도 자신을 규정하라. 내 입술은 주님이 받으시고 마음의 묵상을 내 입술에 이것을 주님이 받으실 만한 그런 것으로 여기고 간주하고 준비하고 못을 박아야 한다. 6. 인내력의 지수를 높여라. 믿음으로 애굽을 떠나 임금의 노함을 무서워 아니하고 곧 보이지 아니하는 자를 보는 것 같이 하여 참았으며 히브리서 11장 27절. 누구보다도 많이 참은 사람이 모세이다. 믿음이 없이 인내란 어렵다. 그렇기 때문에 참는 것이 실력이다. 급한 사람은 인내하지 못한다. 우리가 인내를 해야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는 복을 주시기 전에 그 사람의 성질을 바꿔놓기 때문이다. 불같은 성격은 강한 추진력을 주시고 우유부단한 성격의 사람은 온유한 사람이 되게 하신다. 원래 성격은 안 바뀌는데 쓰시기 좋게 바꾸시는 것이다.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그의 성질에 맞게 끈질긴 기도의 용사로 만드셨다. 하나님의 능력을 힘입으면 약점은 개성이 되고 그 힘을 입는 자의 성격은 하나님의 복이 와서 머물 수 있는 성격으로 바뀐다. 예수님을 믿고 은혜를 받으면 하나님께서는 그릇을 바꿔주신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계속해서 모세의 믿음 8가지에 대해서 배우게 하심을 참으로 감사합니다. 여기에 깃들어 있는 하나님의 경륜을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